해외에 있는 중국인은 다 간첩입니다. 중국인 개인의 선택이 아닙니다. 중국의 법이 그렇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법이 외국으로 나가 있는 모든 중국인은 공산당의 명령을 실행하지 않으면 처벌을 받습니다. 이렇게 공산주의가 악합니다. 중국 공산당의 법을 보겠습니다. 국가정보법 십사 조입니다. 국가정보부는 정부, 조직, 시민에게 필요한 지원, 도움 및 협력을 요청할 권리가 있다. 쉽게 말해서 중국인들은 해외에 나가 있어도 중국 공산당의 요구가 있을 때는 정보를 제공하고 이를 위해 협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개인이 싫어도 거부하면 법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대한민국 보안당국 및 군대와 경찰이 신경을 바짝 곤두세워야 할 사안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국정원에 간첩이 활동하고 있고 군대와 경찰 내부에 중국계 화교가 침투해 있습니다. 심지어 시위와 집회를 통제하는 경찰 내부에도 중국계 용역이 들어와 있다는 의혹이 불거진 상태입니다. 대한민국에 와 있는 중국 유학생, 조선족들이 중국 법에 따라 간첩 행위를 중국 법으로 따라야 합니다. 그들이 법적으로 다 간첩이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 간첩에 대한 우려 때문에 중국 유학생에 대한 비자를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미국의 경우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이 미국에서 발생한 간첩 사건의 구십 퍼센트가 중국인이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이천십칠 년 일본 내 중국 간첩 수는 오만 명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아마 지금은 더 많을 것입니다. 일본이 이런데 한국에는 중국 간첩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민주당은 간첩법 개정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중국 간첩을 못 잡도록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보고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목사는 교회에서 쫓아내십시오. 공산주의가 무신론, 사탄주의라는 것도 모르는 목사는 목사가 아닙니다. 쫓아내십시오. 교회에서 목소리 높여 싸우셔야 합니다. 이 주제로 분란이 있어야 합니다. 영혼을 죽이는 살인자이기 때문입니다. 그 가짜 목사들은 교회가 조용하기를 원하지만 조용하게 두면 안 됩니다. 그들 뜻대로 되게 하면 안 됩니다. 중국인 간첩들은 미국과 아시아 외에도 유럽 전역에 퍼져 있는데 이들은 대부분 유학생, 식당 종업원, 예술가, 유흥업 종사자 등으로 신분을 위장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중국 법에 따르면 모든 중국 기업은 공산당에 무조건 정보 제공을 해야 합니다. 십오억에 육박하는 중국인과 중국 기업은 모두 기본적으로 간첩이라는 말입니다. 국내에서도 중국 유학생이 육만 명이 넘고 있으며 이들은 이론적으로 모두 간첩입니다. 중국계 유학생이나 조선족 댓글 부대가 대한민국의 여론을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일본, 대만, 호주, 독일, 이탈리아 등에서 중국의 간첩을 처벌하고 추방한 사례가 비일비재합니다. 민주당은 중국 간첩을 못 잡게 막고 있는 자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중국 간첩을 잡는 대통령입니다. 목사가 여전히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거나 윤석열 탄핵 찬성 입장이라면 담임 목사든 부목사든 분란을 만들고 쫓아내십시오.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합니다. 교회에서 좌파 목사는 끌어내야 합니다. 누구를 지지하는지 말을 안 하면 좌파입니다. 보수라고 하면서 가르치지 않으면 더 악합니다. 더욱 그럴듯하고 더욱 속이기 좋기 때문입니다. 진화론과 공산주의에 대해 가르치지 않고 배격하지 않는 목사는 목사가 아닙니다. 공산주의 국가에서 정치 비판을 못하게 합니다. 정치 비판을 하면 국민들이 똑똑해집니다. 애국심이 생깁니다. 정치 이야기 하지 말라는 말은 교회에서 단순히 분열을 두려워하는 순진함이 아닙니다. 교인들을 우매하게 만들고 자기 뜻대로 교회를 통치하려는 사악한 주장입니다. 그들은 육신을 죽이는 연쇄살인자보다 더 악한 영혼을 대량으로 학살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싸우고 쫓아내야 합니다. 우리는 죽이는 자들에 대해 분노해야 합니다. 성도는 몰라도 괜찮습니다. 배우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지도자는 안 됩니다. 대통령보다 교회의 지도자가 더 중요합니다. 영혼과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죽도록 싸워야 합니다. 침묵은 불순종입니다. 이 영적 싸움을 하지 않는 것은 불순종입니다.